난이 파란색으로 어, 음, 음, 음. 내 목소리는 안 웃겨지네 <laughs> 근데 네몸 전체가 파랗게 변했어 나는 어떻게 변할지 궁금한데 어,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네 <laughs> 허기가 느려졌잖아 어... <laughs> 얼음을 넣으면 곱게 갈려서 나오지 아, 너무 예뻐! 빙수기계를 꺼줘! 알았어빨리후기 자, 어. 꺼! 알았어. 우와! 우와! 헉! <아헤? 와>, 최고야! <웃음> <웃음> 이렇게 딸기 시럽을 올리고! 망고 시럽, 초콜릿 시럽도 올린 다음! 맛있는 토핑을 추가하루. <웃음> <웃음> 달콤한 연유. 여기 수 있는 특별 배달입니다. 여기! 여기 구독 버튼 눌러줘.